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오늘은 저의 주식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다시 기록하기 위해서 영상을 만들어 왔습니다. 내가 주식하는 이유는 작년 삼월 십일일 이천이십 년 코로나 그때죠. 삼월 초에 원래는 주식을 하지 않았고 적금을 모으기만 했었던 사람이고, 춤을 추고 퇴근하고 춤을 추고 춤 연습을 하고 그냥 자고 계속 돈을 모았던 사람인데, 코로나가 터지면서 유튜브에 빠져서 존니 영상을 보다가 무릎을 탁 치는 계기가 됐어요. 첫 그거 느낌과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사업을 하든지 아니면 장사를 하든지 아니면 뭐 일, 일급 완전히 김연아처럼 박태환처럼 뭐, 뭐 박찬호처럼 뭐 그런 운동선수에서 거의 탑급이 되든지 상위 삼 퍼센트가 되든지 오 퍼센트가 되든지 연예인이 되든지 연예인도 상위 오 퍼센트 삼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는 이상은 일반 사람이 부자가 되기에는 굉장히 어렵다. 아니면은 굉장히 유명한 대기업에 취직을 하든지, 맞죠? 근데 일반 사람들이 들어갈 수 있는 그거, 그거는 한정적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일 쉬운 방법 중에 하나고 제일 효과적인 것 중에 하나인, 내가 어렸을 때도 그 회사는 남아있었고 내가 한 십 년 뒤에도 삼성전자는 남아있을 거고, 아 그렇지, 어릴 때 신라면 먹었었고 지금도 신라면 먹지, 지금은 안 먹지, 지금은 안 먹지, 지금은 안 먹는다, 지금은 안 먹지, 지금은 오뚜기만 먹지. 어, 어, 그러면 그 회사를 만약에 주식을 샀더라면, 샀더라면인 거지. 그때 우리 아버지가 그 땅을 샀더라면, 저때 재개발하기 전에 이 땅을 샀더라면, 샀더라면인 거지 행동을 안 옮긴 거지. 저는 행동에 옮겨서 내가 자더라도, 내가 자더라도, 내가 잘 때 회사에 내가 투자한 회사 어디야? 디엔씨 미디어, 이 회사 주식을 샀으니까 이 회사의 어, 편집자들은 유명한 작가를 찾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연구를 하고 그렇게 해서 회사의 매출이 올라가면 주식의 값어치가 올라가고, 그러면 주주인 나는 돈을 벌고 자더라도 돈, 그러다가 배당을 주면은 배당 주는 회사 어디야? 배당을 주면 또 배당도 받고, 동국제약 같은 것도 꾸준히 상승하고, 클래시스 같은 경우는 영업이 굉장히 대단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공부를 하는 이유가 내가 실패할 확률을 줄이기 위해서, 내가 자더라도 돈을 조금이라도 더 잘 벌어주는 회사를 찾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회사가 성장을 할 때가 있고 주춤할 때가 있고 뭔가 악재가 터질 때가 있고, 아니면 세계 경기가 이상해 가지고 돈 장난친다고, 뭐 셀트리온 같은 거는 돈 장난친다고 호재는 분명히 나왔는데 올라가지 않을 때가 있지. 그런 경우에는 주식 주가가 출렁출렁 거릴 수는 있지만 내가 아는 그 기업은 일 잘하잖아. 손흥민이 평상시 뭐 평균 열 골 이상 넣는데 당장 지금 한두 경기, 세 경기, 네 경기, 다섯 경기 한두 달 잠깐 폼이 떨어졌다고 신뢰를 저버리고 그러진 않잖아. 맞지?
그러니까 평상시 하는 게 중요하다니까. 평상시. 내가 항상 좋아하는 거는 항상 난 꾸준함을 좋아하는 거지. 그래서 나 우리 아버지가 나한테 말했지. 니는 끈기가 없다. 나는 아버지 말에 인정을 못하지. 지금은 안 계시지만 나는 아버지 말에 이렇게 반기를 드는 게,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거는 두드리 맞아가면서 했거든. 오락실 가지 마라 했는 거 오락실 그래 댕겼다니까. 내 이거 주식 공부 누가 시키려고 하도, 하도 안 하잖아. 춤추라고 나한테 뭐 알려주지도 않잖아. 내가 하고 싶으니까 춤을 추기 위해서 이사를 가고, 주식 공부를 하기 위해서 잠을 덜 자고 눈이 침침하지만 하고 이렇게 영상으로 남기고, 이게 자기가 잘하는 거, 평상시 잘하는 거, 그러니까 한 사람이 잘하는 거, 그러니까 평상시 회사가 잘했다라면 그건 미래에도 잘한다라는 나만의 세상 보는 눈이 그런 게 딱 뒷받침된다 이거지. 그러면은 이제 커갈 회사만 찾아서 딱 심어두면은 크는 건 당연한 거. 이걸 왜 내가 부정을 해? 내가 부정한다는 건 내 인생을 부정한다는 거니까. 그래서 저는 주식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회사를 찾기 위해서 계속 공부, 공부 이런 식으로 계속 공부를 하는 거예요. 지금 한 백 종목 넘어갔죠. 처음에 제 영상을 봤을 때는 아주 볼품 없었는데 지금은 백 종목이 넘어가니까 조금 세련됐어. 영상도 좀 짧아지고, 처음에는 보는 뭐 있다. 두 시간짜리도 있다. 하나 거. 하나 거 두 시간짜리도 있다고. 그렇지만 계속 지금 백 종목이제. 코스피 이백, 이천칠백 종목, 이천구백 종목 한다 그러잖아요. 좀 넘어가가 이백 종목, 삼백 종목 넘어간다 생각해봐라. 왜 되겠노? 내 능력이 왜 되겠노? 왜 되겠노? 같이 가자고. 가자!